국제로타리 3650지구는 로타리재단 평화센터 한국 유치를 기원하는 현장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서울 지역 노숙인과 저소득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무료 배식 봉사가 지난 8월 28일 종로 탑골공원에 위치한 원각사 무료급식소에서 서울 삼청 로타리 클럽이 주관하여 소효근 총재 등 35명의 로타리안들이 참가한 가운데 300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배식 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한국로타리 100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국제로타리 재단 평화센터의 한국 유치를 위한 국제로타리 본부의 현장 평가단이 서울을 방문함에 따라 이뤄진 봉사활동이었습니다. 우리 3650 지구에서는 이번에 방문한 국제로타리 본부 평가단에게 한국로타리 각 지구의 봉사활동을 소개하고 함께하는 기회를 갖기로 하고 3650 지구의 여러 클럽들이 봉사하고 있는 원각사 무료급식소의 노인 배식봉사 활동을 추천하였습니다. 이날 현장 봉사활동에는 윤상구 RI 회장 피지명자님을 비롯하여 Marty Helman 이사를 비롯한 3명의 RI본부 평가단이 함께 참석하여 배식봉사에 동참하고 원각사 무료급식소 현황을 둘러보는 등 한국로타리와 3650지구 봉사활동 현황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는 소효근 총재의 소속 클럽인 서울 삼청 로타리 클럽 회원들과 지구 임원, 지구 여성위원회, 산악동호회 멤버 등 17개 로타리 클럽의 많은 회원들이 동참하여 뜨거운 여름 날씨 속에서도 보람된 봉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현장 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